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중반의 주부입니다. 아휴, 정말 제가 엄청 화가 났는데 이걸 글로 표현하려니 글 쓰다 열불 뻗치는 일이 또 생각나서 육성으로 욕이 튀어나오네요. 좀 흥분된 상태에서 최대한 진정하고 글을 써보려 노력해보겠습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집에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는 주부입니다. 뭐 제가 집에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낸다 하더라도 주부가 정신없이 살아가는 건 알 분들은 다 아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젊을 때에 저도 돈을 벌어보겠다고 상사 커피 타드리고 매일같이 야근을 하며 일에 치여 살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 시절을 너무나도 힘들어했었지만 지나고 생각했을 때 제가 가장 열심히 그리고 치열하게 살았던 때였기 때문에 저는 그 순간을 절대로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회사에서 돈 번다고 열심히 사시고 계신 분들을 생각하면 저도 절대 나태해지고 싶지가 않아서 보다 최선을 다해 일상을 살아가려고 자주 노력을 하고요. 사실 주부가 되면서 자존감도 많이 떨어졌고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이긴 한 건가 싶어서 우울하고 절망스러웠던 적도 있었습니다. 아이가 생겨나고 하나도 아닌 둘인데 주변에 아이를 돌봐줄 사람도 없고 남편은 남편대로 일이 너무 바쁜 사람인지라 제가 육아를 전적으로 담당하게 되었어요. 제 손을 타며 자라나는 아이들을 보는 건 매일이 즐거움이었고 행복이라 감히 말할 수 있었지만 최근까지도 저는 남자아이들 둘을 키웠는지라 매일이 전쟁통이었습니다. 움직이기도 정말 많이 움직이고 말도 많은 우리 아이들이 예뻐 죽을 것 같았지만 제 몸이 으스러져 갈 때쯤엔 저조차 표정 관리가 잘 되지 않아서 내가 엄마 자격이 부족한 사람은 아닌지에 대한 고민도 줄곧 했었습니다. 별것 아닌 일에도 상처받고 혹은 아이들에게 상처 주면서 저도 나름대로 치열하게 제 자신 한번 되돌아보지 못하며 살아왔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저의 주부 생활을 굉장히 한심하게 그리고 탐탁지 않게 여기는 한 사람이 계세요. 저보다는 두 살이 많은 남편의 동생 제 시누이였는데요. 시누이는 저와 마찬가지로 아이 둘을 키우고 있으며 아직도 일을 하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저와는 같은 듯 너무나도 다른 사람이었죠. 저도 사 년제 대학을 나왔고 좋다는 회사에서 일을 하긴 했었지만 결국 그곳에서 오래 견디지 못하고 지금은 주부로 사는 평범한 사람이었고, 이런 저와는 달리 대학을 졸업하고 아이를 낳는 와중에도 끝까지 일을 손에서 놓지 않았던 시누이는 제 눈엔 늘 멋지고 참 대단해 보였습니다. 오히려 어쩔 땐 내 가족이니까 저의 자랑이기도 했어요. 그리고 동시에 내가 이루지 못했던 멋진 여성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시누이를 보는 건 어찌 보면 제게는 동경하는 대상을 보는 듯이 즐거웠어요. 애엄마들끼리 모여서 나태한 소리를 하다가도 시누 떠올리며 친구들과 이야기도 나눠보며 그렇게 우리보다 시간을 쪼개서 사는 사람도 있으니까 우리도 삶에 더 의욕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며 으쌰으쌰 하기도 했었고요.
그 덕에 저는 시누이를 보면서 아이들 낳고 혼자 집에서 우울해하던 와중에도 간간히 열심히 살아보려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또한 시누이가 가족 행사나 모임에 늦을 때에는 시부모님도 아닌 제가 나서서 아가씨는 일하는 사람이니 이해를 해야 한다면서 오빠가 얘기를 했고, 그러면 가족들도 그러려니 하면서 시누이한테 빨리 오라고 닥달을 더 이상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 말고도 시부모님 생신을 챙길 때에 남편이 시누이한테 연락을 해서 막 뭘 시키려고 하면 제가 나서서 왜 일하는 사람 바쁘게 그런 걸 시키냐, 부담스러울지도 모른다 라면서 제가 직접 하겠다고 나선 적도 많았습니다. 굳이 생신일이 아니더라도 이것저것 저희끼리, 그러니까 가족들끼리 모이는 날에 손 가는 건 최대한 제가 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제 아이들 돌보는 것만도 충분히 바쁘고 정신없는데도 제가 집에 있으니까. 그래서 결혼 초반에는 제가 무슨 정의의 사도 마냥 직장을 다니는 시누이를 케어하겠다고 자잘한 일들은 제가 맡았고, 저도 아이 키우고 바쁘지만 그냥 직장까지 다녀서 돈을 벌어오고 사회생활을 해나가는 시누이가 제 눈엔 더 대단해 보였어요. 그리고 딱 여기까지였습니다. 뭐 시샘하거나 질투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마음은 가족 사이에 절대로 느껴보거나 가져본 적이 없었어요. 시누이의 눈에도 제가 어떻게 보이는지 한 번도 제대로 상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저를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제게는 그냥 시누이가 멋진 사람이니까 제 눈에서는 하트만 쏟아져 나왔었기에 제대로 제 자존심을 먼저 챙겨볼 줄도 몰랐었고, 그저 시누이가 혹여나 표정이 불편해 보이면 괜히 혼자서 눈치만 더 많이 보면서 지내기도 했죠. 그런데 언젠가부터 신우가 일하는 게 너무 힘든 건지 저한테 십이조로 저한테 하는 말이 분명한 것 같은데 저한테 하는 욕은 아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것저것 다 싸잡아서 저한테 욕을 하며 제 마음이 아주 그냥 저 스스로에 대한 불신과 미움으로 가득하게 만들더라고요. 한 번은 그런 기분을 여러 번 느껴본 후에 가족들끼리 식사 자리를 가진 적이 있었어요. 굳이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고, 신우네와 저희 가족들이 모여서 밥 한 끼를 먹더라도 남편들이 일 얘기를 하기 싫어하는지라 업무 얘기는 밥상머리에서 오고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누이는 그 틀을 깨고서 저를 붙들고 말했어요. 새언니는 좋겠다. 난 진짜 일 안 하고 집구석에 붙어 사는 엄마들이 제일 부러워. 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에이, 아가씨는, 저는 그래도 밖에서 열심히 일하고 돈 벌어오는 아가씨가 부러워요. 라고 말을 했는데 아가씨가 그러더라고요. 그래? 그건 그렇지. 솔직히 난 집에서 애만 보며 그렇게 한심하게 늙어가고 싶지 않아. 여자가 일도 하고 돈을 벌어야지 집구석에서 개나 소나 다 하는 일을 하면서 남편 따라 호칭에 바뀌는 것도 꼴불견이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마지막 말은 남편이 상사면 사모님 소리를 자연스럽게 듣는 그런 여자들에게 향하는 불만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엔 저도 포함되었고요. 저희 남편은 그래도 회사에서 부장이라 여기저기 후배들이랑 엮이는 경우가 더 많았거든요. 물론 애초에 남편의 회사 사람들을 마주할 일은 절대 없었지만 몇 년에 한 번 정도 회사에서 무슨 구역으로 나눠서 일부 사람들끼리 부부 동반 모임을 주최한 적이 있어서 제가 참석하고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얘기를 남편은 제가 내조를 당시 잘했다면서 칭찬을 하려는 목적으로 가족들 앞에서 우리 와이프 사모님 소리 들으면서 어찌나 말을 잘하던지 하면서 또 웃었어요. 당시 시부모님은 남편 기 살려준다고 여기저기 아부자라는 며느리가 애프셨는지 네가 내조를 잘해서 남편이 잘 풀리는 거라며 벅찬 칭찬도 해주셨고 그래서 저도 단순한 사람이었는지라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시누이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마누라들한테 꼴불견이라든지 한심하게 늙어간다든지 개나 소나 다 하는 일을 한다든지 솔직히 틀린 말은 아니었어요. 남편 지위로 자기 어깨 치켜세우는 한심한 여자들도 있고 뭐 정말로 아무 생각 없이 늙어만 가는 사람도 있을 거고 설거지나 청소는 아무나 다 하는 일이니까 딱히 자격이나 능력이 필요로 되는 것도 아니었고 말이죠. 하지만 그래도 시누이는 내 남편의 여동생이고 저한테는 어찌되었던 시누이잖아요. 우리가 시댁에서 얽힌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 있는데 굳이 주부로 살고 있는 저를 앞에 두고서 그런 소리를 해야 했었나 싶은 섭섭함이 밀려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하지만 시누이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 심한 말들도 아주 거침없이 쏟아냈습니다. 눈을 그리고 귀를 어디다 두고 들어야 할지 몰라서 불편한 기색 숨긴 채 음식을 먹고 있는 제가 시누이 눈에 많이 불편해 보였나 보더라고요. 옆에서 남편이 너 우리 와이프 앞에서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라며 말을 하자 이내 설마 새언니도 남편 덕 보며 내가 이 아래에 있는 급이라 생각해서 껄끄러운 거야 지금? 이라고 말을 하더군요. 전 단지 시누이가 말한 것이 상처가 되었던 것이었을 뿐인데 미안하단 말이 먼저가 아니라 윗급으로 보는 거냐며 껄끄러운지를 따져묻는 화난 시누이의 표정은 그 자리에 있던 어른들뿐만 아니라 저희 자식들한테까지 불편한 뻘쭘함 등등 오만 감정을 다 느끼게 했습니다. 한번 자존심이 구겨버리고 한번 상처를 제대로 받아버리고 나니 저도 이게 더 이상 그냥 넘어가기만 할 호구 같은 문제가 아니라는 걸 느꼈어요. 하지만 용기도 없고 배짱도 없었기 때문에 시누이한테 그런 말 다신 하지 말라고 화 한번 내지를 못한 채 단지 이 사람을 피하기만 했습니다. 참, 저도 그냥 시원하게 화 한번 내지 못하고 피하기만 한다는 것이 마냥 좋은 것도 아니었고 오히려 제 속은 참으면서 더더욱 문드러졌지만 별 수가 없었어요. 안 보고 피하고 살긴 했지만 어쩔 수 없이 마주쳐야 했을 때도 많았습니다. 설날이나 추석에는 얼른 시댁제사 지내고 시누이가 집에 오기 전에 후다닥 저희 친정으로 도망치듯 가버리곤 했는데 그 입구에서 맞닥뜨리게 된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부모님이 저희를 붙잡으면서 간단한 차 한잔이라도 나눠야 하게 되었어요.
그럴 때면 시누이는 이미 저한테 불만 가득한 표정을 지으면서 집안으로 들어왔고 간단한 인사말을 주고받으며 잘 지내는가 싶다가도 대화를 하다 보면 홀라당 깨는 말들을 던져댔어요. 나는 직장 다니는데 이런 주부나 하는 짓까지 해야 하냐? 면서 옆에 있는 자기 남편 그리고 저 들으라면서 제사건 뭐건 시댁일은 집에서 퍼질러 노는 여자들이나 해야지 하며 짜증이 난다고 입을 틱틱거리는데 평생을 집에서 가정주부로 사셨던 시어머니가 급기야 나서서 넌 뭔 말을 그따위로 하니? 라며 눈을 동그랗게 치켜뜨고 바라보기까지 했어요. 그제서야 입을 꾹 다무는 시누이는 아니 그냥 힘드니까 그러지 하면서 자신의 힘든 점을 이야기하는데 일반 주부들은 뭐 안 힘드냐고요. 참 이해를 바라는 건 아니지만 뭔 사람이 저렇게 입 밖으로 생각나는 거 막 뱉어내는가 싶어서 슬슬 저도 짜증이 나 몇 번 입이 튀어나오려 했었죠. 또 한 번 아예 시누이가 시댁을 가지 않고 친정으로, 그러니까 명절에 저희 시댁으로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도 아버님도 저희 부부도 그렇고 무슨 일이냐고 걱정을 했어요. 한 번도 먼저 친정으로 온 적이 없었던 시누이였기에 우리 딴에는 이게 부부싸움이라도 해서 벌어진 일인가 싶어 의아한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시누이는 궁금해하는 저희 가족들을 다 제쳐두고 오로지 저만 바라보면서 너 이게 웃겨? 라고 하더군요. 그 순간 사람들의 시선은 저를 향했고 저는 얼떨결에 그 눈빛을 받아가며 네? 라고 말을 했는데 시누이 말로는 제가 그냥 꼴보기가 싫다는 겁니다. 친정부터 먼저 오는 게 부부싸움을 해야만 가능한 거냐면서 한참 궁시렁거리며 제가 지금 기억도 못하겠는 말들로 사람 혼을 쏙 빼놓더니 급기야 또 시작이 되었죠. 가정주부를 향한 시누이 특유의 비하하고 비꼬는 그 말말입니다. 주부들은 저래서 말이 안 통해 라는 말로 시작한 시누이의 말을 요약해보자면 주부는 사회생활을 해보지 못해서 남녀가 평등하게 살아간다는 걸 상상을 못한다더군요. 그러니 여자가 먼저 친정에 와도 그걸 자연스럽게 못 받아주고 부부싸움을 한 줄로 먼저 안다면서 이런 사람들은 주부가 아니더라도 사회에서 절대 인정 못 받을 루저들이라고요. 그리고 그 소리는 주부라기보다 주부로 있는 저라는 사람에게 던지는 악담이자 비하였습니다. 아니 옆에 있는 시부모님부터 회사 다니는 내 남편까지도 부부싸움 한 거냐며 평소 안 하던 짓을 하니까 물어본 것 뿐이었는데 제가 무슨 싸움을 건 것도 아니고 욕을 퍼부은 것도 아닌데 왜 나한테 지랄이냐고요. 왜 나한테 주부라고 또 시비를 거냐고요. 명절에 친정부터 먼저 왔다고 그냥 잘 말을 해주면 되는 건데 부부싸움에서 주부 비하까지 이건 도대체 무슨 논리이자 뜬금없는 전개냐고요.
근데 이날 가장 최악이자 최고로 웃겼던 게 뭔 줄 아세요? 시누이가 남녀평등을 운운하면서 여자가 친정 먼저 오는 건 부부싸움이랑은 별개라고 그 큰 소리를 쳐대더니 나중에 들어오는 애들 말 들어보니 엄마 아빠 싸웠다고, 그래서 할머니 집 안 가고 엄마가 가출해서 우리들을 여기 데려온 거라더군요. 아이고 진짜 입만 사른 년. 그날 후 저는 저대로 너무 껄끄럽다며 시댁을 무작정 나갔습니다. 결국 싸운 주제에 나한테 주부주부 거리면서 또 나를 무시한 거냐며 애들 데리고 그냥 무작정 나와버린 바람에 남편도 시부모님도 저를 따라오고 난리였죠. 결국 재산은커녕 시부모님까지 저를 챙기고 남편을 내보낸 바람에 남편이 저희 가족도 다 데리고 결국 집으로 돌아왔어요. 한동안 시누이를 안 보고 지내다시피 했어요. 들리는 소식도 따로 없었고요. 그런데 저희 남편이 저 몰래 시누이 부부를 저희 집으로 초대를 했더라고요. 본인 딴에는 와이프랑 여동생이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초대를 한 거라면서 애들이랑도 다 말을 맞춰서 음식도 주문하거나 간단한 거 만들어서 막 식탁을 차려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얼마 후 누가 초인종을 누르고 집에 들어오는데 우리 시누이네 가족이었어요. 애들이야 뭐 다 또래라서 지들끼리 알아서 막 노는데 저는 솔직히 뭐라 반갑지도 않고 무슨 대화를 나눠야 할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지난번 헤어질 때 그리 좋게 헤어진 게 아니어서 전 뻘쭘했고 신우도 그건 마찬가지인 듯 했어요. 그래서 멀뚱거리다가 앉으라면서 졸지에 다 같이 손을 씻고 식탁에 앉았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 시누이가 왜 우리 집에 초대를 했다고 해서 왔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자기도 내가 싫으니까 매번 주부 어쩌고 한심 어쩌고 하면서 시비를 걸던 사람이 정작 시누이였는데 무슨 생각으로 우리 집에 순순히 왔을까 싶어서 솔직히 겁도 났습니다. 이번에는 면전에서 또 무슨 마음의 상처를 줄까 싶어서 말입니다. 다행히 남편이랑 사전에 전화를 했었는지 시누이는 쉽사리 입을 떼지도 않고 오히려 제 남편이 나서서 대화를 주도하는 편이었습니다. 동생한테 말 좀 곱게 하라고 한 소리를 했던 것 같은데 뭐가 어찌되었던 시누이가 말을 아끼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그렇게 안심이 되고 반가울 수가 없더라고요. 저도 긴장과 경계가 점점 풀려가는지 자연스레 시누이한테 먼저 안부를 묻고 대화를 걸어가면서 분위기를 살살 풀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나이는 사십 줄이나 그 자리 어른들 사이에서는 가장 어린 사람이었기에 제가 뼈리통에 있는 것보다는 나머지 식구들을 위해서라도 좀 더 말을 걸며 분위기를 맞추는 게 맞는 것도 같았어요. 결과적으로는 또 쓰잘데기 없는 배려를 시누이한테 선보인 뻘짓이 되었지만 말입니다.
시누이가 밥 잘 먹고 있다가 제가 맥주병을 못 따는 것을 보고는 지금 뭐해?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아, 손목이 아파서 병 따는 게 쉽지 않네요. 라고 대답을 했는데 그런 제게 글쎄 와, 집에서 퍼질러 쉬기만 하는데도 손목이 그 정도로 아프다고? 그게 말이 돼? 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에 지 혼자 아픈 사람이 어딨나요? 손목 아파서 병도 못 딸 정도로 힘들어하는 저를 보고 괜찮냐는 말이 먼저여야 하는 게 아니냐고요. 그런데 어떻게 사람이 사람한테 또다시 퍼질러 쉬는데 아프다면서 아픈 게 이해가 안 간단 말을 할 수 있냐고요. 아파 죽겠어 밥 먹는 것도 수저 들고 할 때 뼈 시리고 쑤셔 죽겠는데 시누가 면전에서 그딴 소리를 또 뱉어내니까 제가 그만 밥 먹고 있던 걸 시누이 면전에 퇴하고 뱉어버렸습니다. 아유, 제가 좀 더러운 짓거리를 한 거라서 이런 말을 언급하는 것이 참 제 얼굴에 침 뱉기라는 걸 너무 잘 아는데요. 제가 그 순간 너무 빡쳐버려서 생각이란 걸 할 시간이 없었어요. 퇴! 입안에 음식물을 침이랑 섞어 뱉어버린 뒤에 저거 진짜 구제불능 아니야? 하면서 남편한테 속 터져 죽겠다는 식으로 말을 하면서 맞은편 시누이의 귓볼을 끄집어 잡은 채 제 쪽으로 무작정 잡아당겼습니다. 아주 그냥 한 손은 아파서 뭘 제대로 쥐지도 못하는 와중에 발악이라도 하겠다는 심정으로 시누이 귀를 잡아당기니 시누이는 얼굴이 자연스럽게 제 쪽으로 쏠리며 가슴이 온통 식탁의 음식물에 범벅이 되어갔습니다. 옆에서 남편은 너 진짜 말 조심하랬지? 하면서 시누이를 나무라다가 제가 너무 안 놔주자 불안했던지 급하게 저를 말리기 시작했고 저는 제 딴에 시누이 홍군형을 내주겠다는 게 그만 의욕이 너무 앞서서 제 손톱으로 귓볼을 찍어댄 바람에 시누이가 아프다고 비명을 지르고 저는 저대로 비명에 놀라서 손톱으로 더 지그시 깊게 시누 귓볼을 눌러버리고 급기야 시누 귀에서 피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제 손에 피가 묻는 걸 보고 놀라서 떼어버리긴 했는데 저보다도 시누가 저의 폭력성에 더 놀란 눈치였어요. 제자리로 돌아가 앉게 된 시누이는 온 옷에 반찬 범벅인 와중에 귀에선 피가 나고 있고 여전히 귀는 아파 죽겠는데 제가 그 앞에서 반성은커녕 주둥이 한 번 더 나불거려봐. 반대쪽 귀는 이참에 확 뚫어버릴 거니까 하며 다시 달려들라고 남편 손에 기댄 제 몸을 흔들어대고 있으니 그게 너무 공포였던지 입을 꾹 다물고 손으로 쥐고 있던 귀에 지 남편이 가져다주는 휴지를 갖다 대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오늘 말 조심하자고 내가 누누이 말했잖아 하면서 지 남편조차 자기를 탓하니 시누이는 완전히 멘탈이 나가버린 듯 했습니다.
결국 제가 아유 꼴 보기 싫으니까 끌고 나가요 라고 무슨 걸레짝 취급하듯이 신우 남편한테 신우 데리고 나가라고 시켰고 급기야 남편도 진정된 저를 두고서 집 매제랑 여동생을 데리고 밖으로 나갔어요. 신우는 여전히 멘탈 아웃이고 애들은 옆에서 불편한데 엄마 얻어맞았어? 왜? 라고 하면서 혼난 이유를 물어보고 있고 급기야 엄마 왜 숙모한테 말을 그렇게 해? 라면서 시누이 첫째 딸아이가 그만 제 편을 들어버린 바람에 시누이는 끌려나가다 말고 서럽다며 나도 일 그만두고 그냥 쉬고 싶다며 아주 그냥 현관 밖에서 대성통곡을 하다가 저희 남편한테서 잔소리 제대로 듣고서 결국 떠났습니다. 남편의 말대로라면 시누이는 본인이 지치는 마음에 제가 만만하고 제가 보잘것없어 보인다는 이유로 말을 함부로 했던 것 같다면서 여동생을 대신해 사과를 하더라고요. 밖에서 한참 혼을 내더니 시누이도 그제서야 애들 앞에서 어른스럽지 못했던 행동들을 반성하는 건지 말을 함부로 해서 미안하다고 사과의 문자를 보내왔어요. 거기다가 저는 다음에 귀 뚫릴 일 제발 절대로 만들지 맙시다 하고는 답장을 하지 말라고 읽씹을 요구했고요. 따지고 보면 주부는 경력 단절에 더 이상 쌓고 있는 스펙도 없고 한마디로 직장인이 봐서 무서워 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사람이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각자 위치가 있고 우린 그냥 각자를 존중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가끔 이렇게 싸가지 없이 자기 입장만 생각하고 우쭐대는 저희 시누이 같은 인간들이 꼭 있는데 여러분 참지 말고 덤비세요. 코를 납작하게 해줘서 주둥이 말고는 이길 것도 없는 년들이 꼭 주둥이만 나불거린다는 것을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